돌산.
저런 데는 처음 봤네.
아, 근데 약간, 어, 진짜 뿌옇지만 않으면 진짜
와,
아, 여기 멋있, 이거.
좋았겠다.
한라산도 보여.
어, 그러네. 눈 있네.
와,
오, 여기가 뷰가,
어.
죽인다.
뭐야, 이 이런 되게 자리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와, 여기 비싸겠다, 딱.
기운이?
Hello 제주.
어, 그래, 여기까지 왔어.
오케이, 오케이. 갈치조림. 갈치조림 시키면 통갈치구이 한 마리 서비스. 갈치조림과
이거 연사로 찍어야 돼. 딱딱딱.
갈치구이, 밑반찬.
아, 이렇게 하니까 안 돼. 잠깐만.
연사까지 누가 그냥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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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는데.
<laughs> 그치, 이게 연사지. 이게 연사지. 찰칵 찰칵 찰칵.
<laughs> 연사
자,
제가 이거 문자나 제가 전달받은 자료 하나 드릴
몇 코스 가실까요?
십일 코스야.
십일 코스요.
가지고 입찰 관련해서
오, 좋았어.
<laughs>
움직이는 것 같은 거 하나 알아보셔서.
찍어봐.
가서 백서양 향기 실컷
잘 나올지.
음,
맡고 오세요.
네.
네. 어? 동점? 와, 동점에다 찍을 뻔했네.
그러니까 저희한테 안
스타트, 스타트. 거기, 거기 맞아?
맞아, 여기.
맞아요.
어, 맞네.
아니에요.
맞아?
하모체육공원.
이렇게 알아보는 데
맞아.
맞아.
가만히
맞습니다.
<laughs> 네.
하모체육공원.
그러니까 누구를 통해서 직접 하는 건지 아니면은
어.
살짝 아쉽다. 살짝 아쉬워.
이거 아까 카페도 검색해놨어. 뭐, 뭐였냐 이름이?
됐다.
뭔 빵이었지?
입니다.
뭐 먹는 거였지?
그거 무슨 망고.
아, 망고, 망고 뭐였는데?
바다. 크, 역시 날씨 좋을 때는 바다를 찍어야 돼. 그지?
응. 날씨,
언제 또 비바람이 몰-, 몰아칠지 몰라.
날씨 요정.
이 요,
아유, 그냥.
<laughs>
이 날씨 요정이 날씨 요괴가 될지, 과연, 과연, 아니, 과연 날씨가 어떻게 변할지 지켜보자고.
날씨 요정. 어, 따뜻해, 따뜻해. 바람 안 부는 게 어디야? 아니, 바람 안 부는 게 어디냐고.
네가 진짜 요괴, 요정이 될지 요괴가 될지는,
날씨 요정.
아, 날라차기 그냥.
<laughs>
저, 아니, 날씨 좋을 때 날씨 요정 이러고 날씨 안 좋아지면 가만히 있고, <laughs> 가만히 있고.
아, 승태 오빠 때문에. <laughs>
돌 뒤로, 뒤로 수영장 하나 또 있어. 깊은.
고, 고인 물조차 아름다운 이 제주도 클래스.
얘만 이렇게 떠, 떠 있어. 파도가 때린 거야.
제주도 클래스.
여기에 뭐가 불덩이가 확 날라와서 빵 찍혔나 보다.
쓰리 클래스. 날씨 좋고, 지금까지 날씨 너무 좋네.
더울 때 여기 앉아가지고 쭉 앉아가지고 담소 커피 한 잔 딱 먹으면서 담소 놔두면 기가 막히겠다.
용이형 클래스.
그래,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발 담그고. <laughs>
어? 이건 뭐지?
들꽃, 들국화.
보라지붕이랑 컨셉 비슷한데?
카페예요?
뭐야?
아닌 것 같아. 그래, 이렇게, 어, 요렇게 구석구석 가는 것도 또 올레길 재미지.
나무를 왜 이렇게 다 조사놨냐, 나무. 여기 다 조사놨어, 근데 나무를.
매화가,
벌써
벌써 매화가.
떨어졌어! 게다가.
우와.
떨어졌어.
역시 남쪽은 달라. 달라, 달라. 남쪽은. 총 길이 십칠 점 삼 킬로미터인 십일 코스의 현재 지점은 삼 킬로미터. 이제 모슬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날씨는 너무 좋고 내일 비 예보가 있지만 비가 안 오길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아, 날씨 너무 좋다. 오늘 같으면 원이 없겠네.
아니, 비가 오고, 구름 끼고, 햇빛.
내가 또 이 형이 얘기하는 거를 담으려고 컴퓨터 카메라 키자마자 부정 타는 소리가 <laughs>
이태로 만든, 어?
길 참 좋다. 이것도 날씨가 좋으니까 좋게 느껴지는 거지.
날씨가 제일 중요해. 아, 우리 진짜 계곡의 계절이 곧 오겠구나.
날씨가 최고야, 날씨. 텐트가 필요 없는 계곡의 계절.
미친 계곡의 계절.
숲으로 들어가는구나, 이제 드디어. 무덤, 무덤, 기가 막힌 무덤이네. 무덤인데? 와, 산방산. 그러게? 오름 아니에요, 오름?
돌산.
저런 데는 처음 봤네.
아, 근데 약간, 어, 진짜 뿌옇지만 않으면 진짜
와,
아, 이거 멋있, 이거,
좋았겠다.
한라산도 보여.
어, 그러네. 눈이 있네.
와,
오, 여기가 view가,
어.
죽인다.
뭐야, 이 이런 되게 자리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와, 여기 비싸겠다, 땅.
기운이?
왜 갑자기 올라가는 거야? 어? 모슬봉 안 올라가는 거 아니었나? 왜 갑자기 올라가게 되는 거야?
아쉬워하는 사람들.
어, 저기 중간도장인가? 아니네. 우측으로 가라는 표시였네.
저 밑에 말아도.
어, 가파도, 마라도, 형제섬, 박수기정, 산방산, 군산, 한라산까지 쫙 보이는 곳.
야, 여기 다 보인다.
안타깝다. 핸드폰으로는 <laughs> 앞밖에 안 보여.
여기 이걸로도 안 당겨. 자, 중간 스태프 이제 도장이나 찍읍시다.
이러면 앞으로 엄청 많이 나오겠.
십일 코스는 무덤 view.
진짜
무덤, 무덤이 아주 볼만하네. 계속 무덤. 이제 끝나나, 무덤?
뒤로 넘어가면은 해가 안 들어.
그래, 여기, 여기는 없겠지, 무덤이.
줄 알았다? 그 있잖아. 어색한. 어? 자연스럽게 걸어, 자연스럽게 걸어, 이런 거. 자연스럽게 걸어, 자연스럽게.
그거 진짜 웃기잖아.
카프 나무. 그래도 문 연 데를 찾았네, 카페. 북카페. 나랑 친하지 않은 책. 책 되게 많네, 북카페답게. 와, 여기가 제일 좋네. 나 여기 찍어주세요.
예, 뭐 그렇게 보시면 되죠.
이게 뭐였지?
커피가 이쪽이 파나마 버번이고
네.
어, 저는 위중용이요.
여기 과테말라 게이샤, 코스타리카 게이샤.
아, 다 다른
위중용이요.
산미, 다 산미 있는 거예요?
건가요?
예, 예.
산미 있는 게. 나무 북카페 아주 성공적으로 커피 한잔 하고 태풍의 해구로 간다. 태풍의 해구로. 우리가 가는 데는 아주 날씨가 구리구리하네. 비만 안 내리길 바라면서 곶자왈로. 신평 무릉사이 곶자왈. 나무와 덩굴 따위가 마구 엉클어진 곳을 제주말로 곶자왈이라고 한다.
세계 유일의 독특한 숲이다.
열대 북방 한계 식물과 한대 남방 한계 식물이 공존하는 세계 유일의 독특한 숲?
그러면서 씨 아파트 짓고 부셨어, 그 새끼 누구야?
제주 올레이에 처음으로 일반에게 공개되었다.
누구야, 그 새끼. 그 동맹 그게 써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얼굴 빼꼼 이렇게 했는데 편집해가지고 이만큼 잘라버리면은
올레길.
아, 그거 무섭다.
신기하게. 야, 그렇게 한번 찍어볼까? 뭔 얘기인지 알겠지?
아, 나쁘지 않네. 아.
야, 너 가운데 딱 서봐. 야, 야, 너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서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또.
어우, 여기 오니까 좀 그래도 어때요?
응. 응.
어?
어? 너
어때?
그거
찍고 있는 거야?
네.
들고 있으니까 약간 여행 뭐 패키지 그런 거 깃발 드는 것 같아.
어. <laughs> 그래도 제주 곶자왈에 들어와서 뭔가 상쾌한 기분이 느껴지고 뭔가 좀 몸이 산뜻해지는 걸
어, 여기 약간
어, 카메라 의식 없이, 의식 없이, 의식 없이, 의식
느낍니다. <laughs> 의식 없이 하고 있습니다.
멘트가 이미 겁나 의식했어.
없이. 겁나 의식하고 있는데 지금?
윤석열!
<laughs> 이거 이렇게 해서 또 영상 못 쓰겠네.
윤석열!
<laughs> 오케이, 삐 해야지. 그쪽만 삐.
노래 깔면 되지.
<laughs> 갑자기 막 <laughs> 입술에다 눈에다가 검은색 줄 거놓고. <laughs>
모자이크해 그냥.
사 점 삼 킬로미터. 하지만 내 순토시계는 벌써 십육 킬로미터 걸었다는 거. 기온은 봄인데 보이는 건 겨울이야. 여기 곶자왈 맞지? 참 뭔가, 뭔가 아쉬운 코스네. 십일 코스. 오케이, 곶자왈. Welcome to 곶자왈. 이게 곶자왈 스멜.
여기였는데
뒤에 가면 뭔가 있을 것 같아.
이건 뭐 재밌네 그냥.
Welcome to 곶자왈.
아, 이거 완전 화면에 화면 느낌.
요런 느낌 잠시, 잠시 살짝 감상해주고 다시 메마른 길이 이어지겠지? 메마른 길.
내 말은
어, 가시덩굴.
오, 온대림 한대림 대림이.
그치. 길들이 꽤 좋아.
뭐라고?
길들이 꽤 좋아. 지금 여기는.
어, 예뻐.
버렸어, 버렸어. 끝나버렸어. 곶자왈 길 끝나버렸어. 아, 좀 아쉽네. 많이 아쉽네. 너무 많이 아쉬운 길이야. 십일 번 코스. 욕 봤다, 욕 봤어. 끝이야, 끝. 간세, 간세.
간세, 오색 간세.
오우, 색깔별로.
가까이 와서 찍어. 멀, 너무 멀리서 찍어.
깔별 간세. 오우, 좋아.
그래서 조금 꽉 차게.
십일 코스 완료. 다 왔다. 무릉외갓집으로.
학생이 없으니까 운동장을 밭으로 만들어놨네.
그러네. 자, 도착.
도착.
수고하셨습니다.
무릉 외갓집.
자, 이제 스탬프를 찍어줘야지. 완료 스탬프.
첫 번째로 찍어볼까요?
그래, 찍어봐.
제가 또 희생을 합니다.
이거 왜 안 열려?
반대쪽.
찍어봐. 그거야, 그거. 와, 예쁠
이거?
여기 봐봐.
것 같아.
여기 봐봐.
곶자왈이네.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맞아?
도장 들고 봐봐 여기. 맞아. 무조건 그거야.
맞아요?
응, 곶자왈.
하나 둘.
자,
이거 맞을 수 있죠?
아, 맞다고.
맞아.
작은 거 무조건 시작이야. 사람을 더럽게 안 믿어가지고 그냥.
마무리는 큰 거야, 원래.
아, 진짜?
어. 찍어봐.
아니, 믿죠, 제가.
제대로 한번. 야, 거기 겹쳐지게 하지 말고 중간 두 장이랑 겹쳐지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찍어야 돼, 그럼?
좀 위에.
글씨 다 가리고?
그래, 그렇게 해도 돼. 중간 두 장 겹쳐지면 안 되지.
그래, 그냥 희생한다.
오케이. 어우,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오, 오, 잘 나왔네.
잘 나왔어. 오, 근데 이천 여기 밑에가 좀 안 나왔다.
어, 그래?
근데 잘 나온 거야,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은.
오, 잘 나왔어.
좀 근데 번졌다, 살짝.
너도 봐.
성공!